조광진 작가님 강의 들으니까 좀 알고 싶었던 것들을 잘 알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좀 더 제 꿈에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작가님들 분도 막 여러 강의를 들으려면 다른 지역에도 많이 가야 되니까 너무 불편하니까 그 또 부산에도 이런 강의들이 좀 많이 신청 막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웹툰 작가 체험하는 게 있어서 강의를 들으러 왔는데 듣고 나니까 뭔가 웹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되었고 그리고 또 웹툰 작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뭔가 잘 알 수 있게 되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문화재단 놀이마루 코디네이터로 근무하고 있는 윤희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컬처튜브에서는 웹툰 이태원 클라쓰 광진 작가님을 모시고 진행할 텐데요. 광진 작가님 먼저 본인 소개랑 이제 부산에 어떻게 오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다음 웹툰에서 이태원 클라쓰라는 만화를 그린 만화가 조광진이고요. 부산에 온 이유는 여기 윤희창 코디님이 강연을 부탁하셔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 강의를 하러 부산에 오셨는데 부산에 오신 느낌은 어떠신지, 그리고 또 강의를 진행하셨으니까 강의를 진행하신 느낌은 또 어떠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서울에 살면서 약간 요즘 공기가 탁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처음에 부산에 딱 내렸을 때 공기가 좀 좋았고 하늘이 좀 맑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예, 오늘 강연 소감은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약간 좀 제가 버벅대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좀 아쉬운데 잘 전달됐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좀 걱정이네요.
<laughs> 네, 작가님께서 웹툰 작가이시기도 하면서 지금 이제 웹툰 이태원 클라쓰가 다음 주간 랭킹 1위를 줄곧 차지하고 있는데, 이 웹툰 자체가 인기를 끄는 이유랑 그 다음에 이제 이태원 클라쓰가 또 인기를 지금 받고 있는 이유를 말씀해 주시겠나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웹툰이란 이 분야가 요즘 인기를 받는 이유는 접근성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요즘 누구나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고 언제 어디서든 웹툰을 볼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예전같이 만화 같은 건 사거나 대여점을 갔어야 되는데 어디서든 접근성이 좋잖아요, 웹툰이란 게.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고요. 제 웹툰이 요즘 조금 흥행한 이유는 약간 좀 팍팍한 요즘 현실 속에서 약간 보기 힘든 소신을 지키는 이 박새로이라는 캐릭터의 약간 그런 시원한 모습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작가님께서 이제 웹툰을 그릴 때 웹툰 작가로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신이나 철학 같은 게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돈을 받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좀 재밌게 그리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 약간 좀 지키고자 하는 것은 웬만하면은 휴재를 하지 않고 싶다, 약간 이런 마음입니다.
네, 이태원 클라쓰가 이제 연재 마감이 코앞이고 제작은 이미 완료된 것으로 아는데 혹시 다음 차기작으로 생각하신 작품이 있으신가요? 만약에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예, 그 두 가지 정도 있고요. 링크보이라는 판타지물이랑 이기주의자라는 약간 좀 드라마적 요소가 좀 많은, 예, 드라마물이에요.
예, 작품 이태원 클라쓰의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태원도 다양한 사람이 모이고 다양한 문화가 있는 곳인데 이런 작품 배경처럼 부산에도 굉장히 많은 문화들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부산을 소재로 작품을 만들어 볼 생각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이태원 클라쓰를 그릴 때 원래는 홍대가 배경이었어요. 그 전에는. 근데 제가 어떻게 이사를 이태원에 오게 되고 거기에 좀 반해서 약간 이태원 클라쓰라는 만화를 좀 그리게 되었는데, 만약에 저는 사는 곳이 꼭 어디 서울이어야 될 필요가 없거든요.
예.
인터넷만 되고 그 기계만 있으면 어디서든 할 수 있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부산에서 살고 싶다라고 와이프하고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사 와서 만약에 제가 부산의 매력을 또 더 많이 깊이 알게 되면은 그럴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기대해도 될까요?
아니요.
<laughs> 오늘 강의 대상으로 부산에 있는 청소년들이 매우 많이 왔는데요. 이 청소년들한테 해줄 말로 이렇게 하면 웹툰 작가가 될 수 있다 라고 말해줄 조언이나 충고 같은 게 혹시 있으신가요?
예, 그 만화에는 정답이라는 게 없어서 이렇게 하면 될 수 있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없겠지만 확률을 좀 높인다고 하면은 끈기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하나는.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객관적으로 자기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 그런 마음, 예, 그런 게 있으면은 확률은 좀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컬처튜브의 공식적인 질문이 하나 남았는데요. 땡땡땡이 문화다. 저희 광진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땡땡땡이란 무엇입니까?
예, 만화도 문화다.
컬쳐튜브.
사랑해요.